구백육십육 번입니다. 두 이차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대, 얘들아. 그치? 근데 봐봐. 선생님이 초록색을 에프엑스로 칠해놨어. 왜냐면 x축과의 교점이 나와있거든? 그럼 에프엑스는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럼 최고차항 일이라는 거 알고 있었지? 그러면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두 근의 합 플러스 두 근의 곱이지. 그래서 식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. 지엑스는요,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여기 문제에 나와 있어요. 그럼 두 근이요, 어떻게 됐어? 핑크색이잖아. 마이너스 사랑 이가 돼요. 마이너스 사랑 이. 그럼 봐봐. 마이너스 일 큰 가로 하시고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마이너스 두 근의, 아, 플러스 두 근의 곱을 했어요. 그래서 식을 정리했더니 F, G, 지엑스는 이렇게 됐죠. 그럼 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를 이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를 했어요. 그래서 식을 정리했더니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나왔어. 이게 완전 제곱식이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.